오래간만에 영상 키네요. 지금 제가 한 몇 달? 제 영상을 안 올렸었거든요. 아마도 한 달인가. 아무튼 벌써 새해가 이렇게 돼가지고 와 진짜. 그래서 그냥 잼못타 하는 걸 영상에 올리려고요. 배터리가 없어가지고. 뭐였지? 지금 잼못타를 안 해가지고 이거 맞았어. 요즘에 잼못타를 많이 안 해서 까먹었어요. 진짜 제가 요즘 사실 잼못타를 많이 했어요. 근데 까먹은 거예요. 뭐야? 제가 틱톡 계정도 열게 됐거든요. 근데 이거랑 같은 계정은 아닌데, 아, 이름을 잠깐만, 이름은 비밀이에요. 아, 진짜 그 틱톡 하는 거 이름이 곰돌이푸거든요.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망간부. 지금 제가 사실 잼못타를 어제도 했지만 못해요. 진짜 못하거든요. 와, 저 초보예요. 초보인데 잼못타도 못 깨봤어요, 저. 잼민이 아니거든. 초3이면 잼민인가? 아이씨. 충전이 왜 안 될까? 아, 저 이거 삭제를 해야 되는데 이 게임이 너무 많아가지고 삭제도 해야 되긴 한데 하려고 삭제는 안 했습니다.
초3이면 진짜 잼민인가? 저 이제 초4거든요. 제 틱톡 계정 보면은 제 생일이 나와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유튜브를 안 올린 지 오래돼서 틱톡을 많이 해가지고 제 생일은 틱톡에서 직접 찾아보세요. 틱톡 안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말해드리자면 제 생일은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예요. 제가 참 잼못타를 못해가지고 그냥 금모타 할까? 금모타 볼게요. 다시 금모타. 월업 갈까? 월업? 나 월업을 좀 못하긴 하는데 그래도 꽤나 하거든요. 오씨 아파. 에이씨, 내 친구는 태양 입장했네. 저 어머나. 아, 뭐야, 왜 이렇게 안 돼? 그냥 화가 좀 많아가지고. 어이씨. 아, 뭐냐고. 진짜 안 돼. 어이없다. 할 말이 없네. 하. 오, 오. 오. 갔다. 나 이거 못하는데. 빼빼로냐고. 빼빼로 에오리. 나 잠깐만. 어? 어, 방금 뭐였지? 그쪽에 쓸 수가 있나? 아, 진짜. 그냥 무릎하지 말까? 저 그냥 나갔다가 다른 타워를 들어올게요. 잠깐만요. 지금 여기 월업 타워가 있나? 있으면 이거 제가 월업을 잘은 못하지만 그냥 해보도록 할게요. 소리가 너무 끈질기네. 여기가 늘어난 월업이래요. 그냥 점프잖아. 나 그냥 점프할래. 점프해도 되겠는데. 점프해도 돼 그냥. 근데 이걸로 해야 되나? 그냥 점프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진짜. 안 되려나? 오, 되고 있어. 어? 아니 어떡해. 하, 되게 많다. 그냥 회오리 해볼까? 저 회오리를 뭐야? 왜 못하지? 회오리를 못하진 않은데 어디가 회오리였지? 불가능이라는데. 불가능? 내가 불가능 깼고 말고. 오씨, 잠깐만, 잠깐만. 불가능 진짜 불가능인가? 왜 배터리가 충전이 안 돼? 됐다. 회오리가 어딨지? 여기 있다. 저는 회오리 할 거예요. 1스타트 1.5. 아니, 하, 이거 다시 저걸 다시 해볼게요. 잠깐만, 나 왜 회색이야? 뭐야? 2스타트 2.5 3 3.5 4.
죽었어. 다른 거 할까? 난이도 다른 걸로 해봐야겠어. 난이도를 다른 걸로 해볼게요. 자, 사라졌다고? 좀 불가능에 도전해볼게요. 에이, 뭐, 못할 것 같은데 도전은 해볼게요. 불가능이야, 거의. 아, 아깝다. 할 수 있었는데. 반 정도 올라가지 않았나요, 그래도? Easy? Speed wall up 해볼까? 어머, 진짜 빨라 많았. 오씨, 뭐야? 깜짝아. 내가 다른 거 할게요. 난이도 엄청 쉬움? 이걸 깨봐야겠어. 엄청 쉬우면 그래도 깰 수 있겠지? 점프만 하고 가는데. 이건 점프도 되는 거잖아. 내 색이 돌아왔다. 뭐로 말하면 점프도 되는데 아닌가? 뭐로 말하고 점프해도 될 것 같은데. 많이 남았나? 어느 정도 남았지? 뭐지? 쭉 떨어질 뻔했다. 오, 가름막 있네. 징. 그래서 이렇게 새해가 오다. 제발 되라. 안 되네. 됐다. 빨리 빨리.
오케이. 이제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은데. 오, 곧 끝이야. 화이팅. 오케이. 제발. 마지막. 화이팅. 마지막이 좀. 와, 엄청 쉬운 클리어. 캡처 할까? 캡처. 와, さよなら僕の 베이비. 이제 네 여기 떨어질래. 떨어질래. 짜증나. 왜 이렇게 떨어져. 떨어집니다. 좀 떨어집니다. 아, 빨리 빨리 빨리. 그냥 퀴즈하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은데. 모데모 다시 돌아왔다. 이제 난이도 엄청 쉬움을 했으니까 난이도 쉬움을 해야겠지? 그냥 끝낼게요.